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널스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다육이와 함께 멋진 인생을 사시는 바로 환희 다육에 나왔습니다. 오늘 노바이짱님, 오라버니랑 언니분 모시고 이곳에 놀러 왔고요. 맛있는 커피 한잔하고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야, 역시 신명나게 사시는 우리 사장님처럼 다육이 정말 끝내주게 이쁘지 않나요? 여기는 에오니엄 존이고요. 이쪽은 이렇게 아이들 판매할 아이들이고, 이 앞에 요 있는 아이들이 화분이에요. 여기는 진짜 화분존이에요. 화분존. 제가 저 앞에 화분존 보여주면서 오늘 이렇게 제가 영상을 켠 이유는 오늘 핑클님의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아마 여타 다육이 많이 보신 분들도 핑클님의 아이들을 보면 정말 놀라실 거고요. 오십 평이 넘는 일반 다육 매장, 조그만 매장을 통째로 빌려서 아이들을 키우시는 우리 통큰 핑클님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소개하기 전에 예쁜 더블루 화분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 앞에 있는 요 화분이 바로 환희다육 사장님이 항상 늘 칭찬하신 더 블루 화분이에요. 요 화폐가 이렇게 무유분이에요. 이 무유분은요, 통기성이 좋고 다육이한테 좋고요. 다육이를 심었을 적에 다육이를 돋보이게 하는 그런 매력 만점의 화분이고요. 요 더블루 화분 이렇게 신상 아이들 이렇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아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이렇게 콩분에 식재해서 베란다에 따라 이렇게 식재해서 논다면 더할 나위 없이 이쁜 화분 중에 하나가 요 더 블루 화분이고요. 이렇게 더블루 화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제 영상 보시고 더블루 화분 구매하고 싶으시면은 바로 이곳 다육이와 함께 행복하게 사시는 환희다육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더블루 화분 이렇게 소개하면서요, 제가 본격적으로 우리 핑클님을 키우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앞에가요, 드디어 제가 소개하고 싶었던 핑클님의 예쁜 다육이들이에요. 저는 이렇게 다육이를 예쁘다, 꽃보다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아이들이 다소 물이 빠진 모습이지만 가을에는 정말 환상적인 빛감을 내는 요 아이들, 여기 앞에 보면 이렇게 몬스터 마리아 보이시나요? 야, 요 몬스터 마리아 멋있지 않아요? 저 환희다육 사장님 실방 보고 이 몬스터 마리아 보고 반해서 실물로 이렇게 보게 됐는데 역시 끝내주고요. 보면 이렇게 더 블루 화분에 이렇게 아이들 깔끔하게 식재했잖아요. 위에 있는 마사는 백마사예요. 이런 백마사들이 아이들을 정말 돋보이게 해요, 얼굴을. 그래서 더 이쁜 애들이 더더욱 이쁘고 밝게 빛나게 해주는 그런 매직 같은 효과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 보여주면서 워낙 핑클님은 다육이 이쁘게 잘 키우기로 소문났고, 그리고 우리가 듣도 보지 못한 다육이를 너무 많이 갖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유치님들이나 아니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굉장히 좋아할 일이고요. 또 창을 처음 접해 보시는 분들 또한 아, 창의 매력이 이것이구나 라는 걸 아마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소개 영상 할 건데요. 요 앞에 있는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여름에도 이렇게 색깔이 이쁘지 않나요? 색감 한번 보세요. 제가 핑클님한테 분양받은 오키스스타가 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은 여름에 정말 이쁜 빛감을 내거든요. 이 아이들이 살짝 비슷한데 이름표가 없기 때문에 제가 다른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은 제품 아이들이에요. 근데 요거는요, 제가 그냥 맛배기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있고, 아, 핑클님은 요렇게 키우신다 보여드릴 건데요. 본격적으로 우리 핑클님 아이들 보여주기 전에 이렇게 맛배기로 이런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곳곳에 보면은 자구 띈 아이들이 요렇게 있어요. 와, 제가 한 재작년에 와서 핑클님 아이들 보고서 정말 반했어요. 그 반한 아이들 중에 멋진 아이들도 있고, 야, 이렇게 대품에 이렇게 자구를 떼어서 요 아이들은 이미 벌써 찜당한 아이들도 있고요. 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보면 반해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까지 보고 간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자구, 와, 멋있지 않나요? 색감 이렇게 항공샷 보여드릴게요. 지금 오후 한 세 시가 넘어가서 네 시 가까이 돼서, 어, 햇빛이 제대로 이 아이들의 예쁜 모습을 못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아, 이 화면에 이 예쁜 아이들 모습을 담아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그렇게 기술이 좋지 않은 거를, 야, 정말 다음에는 정말 이쁘게 잘 촬영해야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대품이에요. 그러니까 대품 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핑클님 아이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우람하고 웅장하고 정말 어디서도 보지 못할 이런 멋진 모습 한번 보세요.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보면 화분에 자구 띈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들도 원하시는 분들은 판매하시니까 제 영상 보고 이쁜 아이들 있으면요, 환희다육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낙 핑클님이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여기가 공항하고 가까워서, 어, 비행기 소리가 잘 나요. 그래서 아마 환희다육을 잘 못, 모르더라도 제가 아마 영상을 찍으면서 이 비행기 소리가 나면, 아, 환희, 널스가 환희다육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요 아이 같아요, 요 아이. 와, 이 대품 보세요.
둘레가 사십 센티미터? 아, 가로가 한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 야, 로제트가 제가 잠깐 손 마디 될 건데요. 한 네 마디 정도 될 것 같아요. 잎장 하나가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굉장히 두툼해요. 엽성이 두툼하고 울퉁불퉁하니 정말 근육질에 여기 날렵한 요 셰프한 손톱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자구 띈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야, 얘는 금, 금 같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달리고요. 야, 이렇게 멋진 아이를 이렇게 가까이서 자주 보신 우리 핑클님은 얼마나 행복하실까. 저 또한 이렇게 행복한데, 야, 이 아이는 진짜로 자구를 얼마나 많이 달았나 몰라요. 색감 오묘하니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요렇게 얘는 베르사체예요. 야, 베르사체 명품 다육이죠. 이쁜 아이가 이렇게 자구도 요렇게 이렇게 달았어요. 이렇게 다소곳이 이렇게 올려져 있는 이 베르사체, 정말 멋진 베르사체예요. 그러니까 핑클님은 어, 다육이가 좀 특이해요. 그래서 옛날 다육이 오랫동안 아마 키워왔던 분이라면 아, 저 다육이가 뭔지 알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렇게 크고 웅장하고 그리고 카리스마. 저희 아마 집사 남편이 항상 보면은 이게 핑클님 얘기를 가끔 하거든요. 워낙 아이들이 이쁜 아이들이 많고 멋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보통 남자분들이 이렇게 웅장하고 큰 아이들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도 창은 약간 커야지 그 아이의 본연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행기 소리도 이 예쁜 창, 이 웅장하고 이 우람한 창을 어, 소리에 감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를 정말 많이 달았어요. 이렇게 보면은 가까이 보면 이렇게 돌기가 나왔어요. 돌기가 이렇게 요철 주변으로 돌기가 나왔고, 뒤에도 보면 이렇게, 어, 여기 한번 보세요. 이쪽에 이렇게 돌기가 올라와 있죠. 야, 찔리면 찔릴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이쁘게 달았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봐서 몇 번 봤던 애가 요 징기스칸이에요. 야, 왕 중에 왕이에요, 징기스칸. 이렇게 자구를 달았어요. 야, 아, 요런 아이 품어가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멋지죠? 오늘 노바이짱님 오라버니하고 요 핑클님 것도 봤는데요. 어나 오라버니도 이렇게 대품창을 좋아하고 저희 집사 남편도 그렇고 저도 이렇게 대품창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요 아이 본연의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야, 요 아이는 약간 그 뭐랄까 생장점이 뒤틀리면서 금기도 보이네요. 그리고 생장점이 살짝 무너진 모습. 멋있어요. 이렇게 잎이 뒤틀림 이런 게 이쁘고요. 이렇게 보면은 날렵판이 올라와 있잖아요. 야, 이런 모습까지도 예쁜데요. 제가 워낙 창을 좋아하기 때문에 안 반할 수가 없어요. 제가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요. 또 어떤 아이가 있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음 칸으로 이동했어요. 여기도 이렇게. 아, 요 아이는요, 기비예요. 기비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저, 전 처음에 기비 보고서 사과마리아 라고 좀 비슷하기도 했어요. 약간 요 잎면을 보면은 은은한 펄감도 보여요. 요 기비. 그리고 요 아이도. 요 아이는 마리아 새금이래요. 이렇게 마리아 새금도 보이고 또 이렇게 화이트 마리아. 어, 화이트 마리아는 옆에 로제트가 살짝 라인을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아이들이 은은한 펄감이 들어있는 요런 화이트 마리아도 어우, 정말 멋진 것 같아요. 마리아 중에 저는 이 화이트 마리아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아이가 아틀란티스 같아요. 야, 아틀란티스도 이렇게 자구를 예쁘게 달았어요. 지금은 다소 물이 좀 빠져서 본연의 이쁜 색감을 못 보겠지만 지금 자체로도 물론 이쁘지만 가을이 오면 요 아이들 정말 예쁘게 물 들어가는 모습 보러 다시 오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요 아이는 글래머예요. 글래머도 참 멋진 창 다육이 중에 하나이고요. 요 앞에 있는 요 아이는 뭘까요? 와, 이 이름표가 세 개 꽂혀 있는 거 보니까 얘도 누가 찜한 것 같아요. 안드로메다예요. 야, 지금 제가 제 정신이 혼미해요. 이렇게 이쁜 애들 보니까 제 정신도 이미 벌써 저기 지금 안드로메다로 간 느낌인데요.
<laughs> 야, 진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웃을 때는요 너무 기가 막히게 이뻐서 이렇게 웃을 때가 많아요. 정말 어떻게 제가 말로 표현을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멋진 창들이 정말 많은데요. 어쩜 이렇게 잘 키우시는지 정말로 창을 오랫동안 키웠고 찐 매니아들만 아는 핑클님 아이들 영상으로 본다는 것만으로도 보시는 분들도 아, 저런 다육이가 있었어 라고 할 정도로 입이 딱 벌어질 거예요. 아마 입을 못 다무실 거예요. 그렇게 멋지고 이쁘고 귀한 아이들이 정말 많아요. 이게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데 아까 그늘이 지니까 그림자가 좀 비춰주는 거, 그게 좀 정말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이런 그림자만 없었어도 정말 이 예쁜 모습 보여줄 건데, 아, 대단하지 않나요? 어떻게 이렇게 키우시죠? 이 아이는 입성이 정말로 대단해요. 살짝 이렇게 틀어볼게요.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렇게 핑클님이 아이들을 이렇게 밭에 식재한 거예요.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밭아이들 보여주면서 오늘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핑클님이요, 이렇게 키우는 밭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철화도 보이고요. 이게 보면 곳곳에 이거 같은 아이인 것 같아요. 이게 같은 아이 자구 떼어서 이렇게 키우시는데요. 야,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넓은 평수 혼자 쓰시는데 이거를 관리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틈틈이 오셔갖고 이렇게 이쁘게 관리도 하시고, 야, 요 아이들 이렇게 번호표를 붙인 거 보니까 이건 아마 대륙에서 오신 손님들이 이렇게 번호표를 붙인 것 같아요. 이쁜 아이들 찜해놓고 가신 것 같고요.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넓은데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아, 물드, 물이 예쁘게 들은 아이들도 예쁘고요. 물 빠짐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방향 천천히 보면서 요 이쁜 아이들 한 번 더 담아 드릴게요. 저기 앞에 있는 아이들이 다 핑클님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들 귀하고 정말 어디에서 보지 못할 요 아이들 본다는 거는 정말 다육맘으로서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이럴 때 정말 보람을 느끼고요. 요 이쁜 모습 저만 보면은 제가 욕심장이잖아요. 이 예쁘고 귀한 아이들 저만 볼 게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아, 진짜 오늘 비행기가 안 도와주네요. 비행기 소리가. 여기 환희다육 사장님 늘 항상 말씀하시는 게 있죠. 다육이와 함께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저 다육널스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늘 좋은 일, 행복 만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